안녕하세요. 제천농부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은요, 바위솔들 이름이 헷갈려요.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모두들 공감을 좀 하실 거예요. 예, 지금 보시는 아이는 호랑이 바위솔입니다. 어, 이 아이도 비슷한 아이가 있죠. 지금 화면에 보시면 능료 바위솔이에요. 아, 지금 저희 밭에 있는 현재 모습입니다. 저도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고요. 이렇게 바위솔들을 보면은 아가야 때는 정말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다들 공감을 하시죠? 예, 능료 바위솔하고도 비슷하고 지금 화면에 나온 아이는 캥거루 바위솔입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도 소개를 드렸어요. 근데 이 호랑이 바위솔하고 캥거루 바위솔하고 정말 헷갈립니다. 저도 좀 많이 크면 달라지겠죠. 이 아이는 브론즈입니다. 많이들 사랑하는 피핀 바위솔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예, 사진에 나오는 아이가 피핀 바위솔입니다. 예, 너무 똑같아요. 이 아이도 정말 비슷한 것 같아요. 아마도 브론즈하고 피핀하고 사촌쯤 되지 않을까요? <laughs> 예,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렇게 물들기 시작을 하니까 너무너무 예쁩니다. 어, 브론즈는 저한테 있는 아이가, 저 화분에 있는 아이가 다예요. 되게 색깔이 물들 때 보니까 정말 피핀하고 많이 비슷합니다. 이 아이는 갈리바다 바위솔입니다. 정말 탐스럽죠. 아, 화면에 보시면 댈러스 바위솔이에요. 이 아이 한번 비교해 보세요. 너무 똑같습니다. 제가 지금 따로따로 심어 놨는데요. 봄에 그냥 한 군데 합치려고 합니다. 이렇게 바위솔 키우면서 제가 이름 때문에 굉장히 혼동이 옵니다. 아마 우리 바위솔 키우시는 분들도 제 생각과 비슷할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일부러 이름표를 이렇게 옆에다 붙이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네, 아무리 봐도 똑같아요.
네, 이 아이는 마호가니 바위솔입니다. 이 아이는 또 어떤 아이하고 닮았을까요? 보이시나요? 예, 루비포트입니다. 너무너무 똑같아요. 정말 제가 키우면서 볼 때마다 어, 같은 아이가 아닌가? 예, 항상 그렇게 볼 때마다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어느 농장에 가서 물어보니까 어, 같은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왜 이름을 이렇게 유통하는 데서 다르게 판매를 할까요? 항상 의문점입니다. 이쁘기는 이 아이가 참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색 물들 때 보면은 정말 예쁜 아이 중에 하나예요. 네, 베이비스타입니다. 아직은 물이 안 들었어요. 이 아이도 또 비슷한 아이가 있더라고요. 예, 붉은 바위솔입니다. 붉은 바위솔 역시 빨갛게 물이 들거든요. 근데 베이비스타도 날이 더 추워지면 빨갛게 물이 들어요. 어, 그런데 제가 이렇게 관리하면서 보니까 지금 현재 모습이거든요. 네, 똑같습니다. <laughs> 저만 그렇게 느껴지나요? 근데 얘네들 물들 때도 거의 비슷해요. 아주 빨갛게 물이 들면 베이비스타도 그렇고 붉은 바위솔도 그렇고 정말 아주 빨갛게 물이 듭니다. 어, 왜 이렇게 비슷한 아이들이 많을까요? 정말 헷갈립니다. 네, 하트바위솔입니다. 이 아이 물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그런데 이 아이도 비슷한 아이가 있습니다. 예, 화면에 보시면 데니바위솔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현재 모습입니다. 물이 안 들었을 때는 어, 정말 구분하기가 힘듭니다. 예, 데니바위솔 같은 경우는 거의 이렇게 푸른빛을 많이 띠거든요. 하트바위솔은 이제 색이 점점 물들면 붉은색으로 바뀝니다. 아, 정말 구분하기 어렵죠. 네, 바위솔 키우시는 우리 바위솔 맘들 구분할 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키워보자고요.
네, 오늘은 바위솔 이름 예, 조금 헷갈리는 영상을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아직도 많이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열심히 한번 같이 노력을 해보자고요. 이름을 확실히 아는 그날까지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